요즘에 멀쩡했던 피부들도 갑자기 뭐가 뾰루지가 하나씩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 저도 참 그냥 피부 관리를 되게 열심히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뒤집어진 경우가 몇 번을 겪고 나니까 와, 요즘에는 이제 환경적인 요소들이 되게 많고 또 이제 시기가 시기인지라 피부가 좋을 수가 없어요, 고객님.
네. 네.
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뭔가 기초에 충실해야 됩니다. 자, 이왕 바를 기초라면 저는 이왕이면 기능성 기초로 한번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메이킹과 함께 보시죠.
그쵸.
저는 진행을 맡은 쇼호스트 김아라고요.
네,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박신혜입니다.
네. 자, 그래서 일단은 저는 참 좋았던 거는, 자, 이 방송이 되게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가 퀸페이 방송을 진행하면서 5월 중에도 저희가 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네. 몰라요, 몰라요.
지금 오늘이요, 4월 초잖아요, 고객님. 4월 초잖아요.
네.
근데 지금 4월 중에도 지금 단 한 번의 생방송으로 이게 웬일이야.
딱 한 번.
저희가 4월 한 20일경이라면 저는 이런 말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거의 뭐 4월 20일도 아닌데 4월 단 한 번의 생방송으로 드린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죄송한 말씀 처음부터 챙겨드리고, 자, 기초입니다.
네. 말할 수 있죠. 네. <laughs> 네.
기초에서 전구성 식물에서 유래한 EGF와 FGF 추출물을 사용했어요. 자, 이거부터가 와, 기능성의 기초 엄청 다르겠다라고 생각하실 텐데, 자, 전구성 이중의 기능성, 주름 개선과 미백의 기능성까지 받았고요.
다르죠. 왜?
여기에 한 세트가 아니라 완벽 더블 구성으로 챙겨드려요.
더블로 보내드려요.
네.
봄맞이 해가지고 고객님들 집에서 충분히 발라보시라고 스킨도 2병, 로션도 2병, 에센스도 2병, 크림도 2병 완벽하게 더블로 챙겨드리니까 넉넉하게 바르시고요.
네. 네. 네.
선물하실 분들은 이렇게 백도 같이 챙겨드리니까 선물하시기에도 좋으시죠.
그쵸? 이제 뭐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고객님 선물하시기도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4월이잖아요, 고객님.
선물할 일 많죠.
4월부터 충분하게 기초 관리를 하셔야지 진짜 5월의 여왕처럼 메이퀸. 그래서 퀸페이. 자, <laughs> 오늘 그 퀸페이의 브랜드에서 여성들의 피부 고민을 들어드릴게요. 저는 요즘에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너무 크다 보니까 주름이 주름이 건조함이 이루 말할 수 없더라고요. 그리고 한낮에는 저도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직업인지라 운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자동차 안에서 어쩔 수 없이 히터를 킬 때도 있고 갑자기 또 햇살이 많이 들어오잖아요.
네네. 아, 건조하죠.
그러면 또 에어컨을 갑자기 킬 때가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피부 상태는 그야말로 악건조, 정말 최악의 상태로 치닫을 수밖에 없고 요즘에 미세먼지 너무 많잖아요.
네.
자, 그래서 고객님, 우리 여자들의 피부 고민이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일단은 건조한 거는 당연한 거고요. 여기에다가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당연히 피부가 <laughs> 중력의 법칙을 거스를 수 없는 게 피부잖아요.
늘어지죠. 처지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지금 이렇게 오돌도돌 많이 얼룩덜룩해진 피부와 그리고 이게 건조하다 보면 잔주름이며 깊은 주름이며 더욱더 깊게 깊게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더 잘생겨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피부 고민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자, 식물 유래, 자연에서 유래된 EGF 성분을 오늘 그 기초에 적용을 했습니다. 특허 기술 적용을 받았어요. 근데 제가 참 좋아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요즘에 뭐 많은 분들께서 아이들이 먹는 음식이라든지 그리고 저희 이제 피부에 닿는 것들을 이왕이면 유기농 아니면 이왕이면 식물에서 오는 것들 그런 걸로 많이 신경 쓰지 않으세요?
그쵸? 네. 그쵸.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솔직히 말해서 제가 입으로 들어가는 것들은 뭔가 이제 막 MSG가 많이 쳐져 있고 하는 것보다 제가 먹는 거잖아요. 점점점 순한 거, 순한 거, 순한 거를 찾게 돼서 저도 MSG를 잘 안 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양념도 확실히 이제 싱겁게 하고 그다음에 제가 바르는, 특히나 이제 아이들이 바르는 크림도 되게 성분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쓸 수밖에 없는데, 자, 일단은 저희 성분부터가 화제의 성분 EGF.
네네, 맞아요.
그 EGF 성분 자체가 뭐냐면 많은 분들께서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 EGF는 내가 그동안 아이크림에서 진짜 고가의 아이크림에서 발랐던 거기에 들어가 있던 성분인데, 아니면 내가 에스테틱에서 되게 고가의 관리를 받았을 때 앰플에 들어갔던 그 성분인데 그 성분이 지금 전구성, 기초 전구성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앰플. 예, 비싼 앰플. 맞아요. 그러니까 쓰셔야 되는 거고요.
네.
내가 매일 쓰는 기초 라인을 쓰시면서 내 피부의 고민들을 하나씩 좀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고, 말씀하신 것처럼 요즘 피부 컨디션 많이 안 좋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일수록 조금 더 순한 거, 식물에서 유래한 성분, 안티에이징 기초를 선택하셔야 될 것 같아요.
주름과 미백의 개선에 도움을 드립니다라는 거 두 가지만 말만 들어도 저는 이 기초 라인이 너무너무 괜찮은 거예요. <laughs> 지금 가장 걱정되는 게 뭐세요? 자외선, 뜨거운 자외선으로부터 뭔가 내 피부가 되게 거무틱틱해지고 그리고 막 안 올라오는 것들도 막 올라오게 되고 여기에 특히나 요즘에는 웃을 일이 별로 없으시잖아요.
올라와요.
계속 미간을 찌그리시고 그러니까 주름이 더 깊게 갈 수밖에 없는데 제가 그래서 제일 좋아하는 요 4종의 기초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바로 이 크림이에요.
주름이요. 크림.
지금 저도 깜빡해서 아이크림을 안 바르고 왔거든요.
네.
근데 제가 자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요 크림을요, 이렇게 여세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지금 요 크림의 좀 제형을 보여드리면 되게 아이스크림, 진짜 약간 아이스크림이 살짝 녹아있는데 되게 부드러운 제형이거든요. 그 제형을 이제 한번 확인을 시켜드렸고, 그리고 이거를 저는 얼굴 전체 다 펴바르기도 하지만 어디에다가 집중적으로 레이어링을 하냐면 저는
주름이요?
눈가에 살짝 더 레이어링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요, 샤베트처럼 살짝 제 피부의 열감에서 살짝 녹여주셔도 괜찮아요.
아,
살짝. 그리고 나서 이 부분을 자체를 고객님,
조금 더 마사지 하듯이.
레이어링을 다시 한번 해주세요. 얼굴 전체에다가 크림 바르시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신경 써주는 부분, 주름에 내가 조금 신경 쓰이는 부분이 어디세요? 눈가잖아요.
눈가죠.
그리고 팔자주름 위험이잖아요.
네.
이 부분에 한 번 더 고객님께서 레이어링을 해주시잖아요.
네.
그러면 크림 하나를 발랐을 뿐인데 주름 개선에 도움을 받아볼 수 있으세요.
맞아요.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이 식물에서 유래한 EGF 성분을요, 그 리포좀 공법이라고 해서 조금 더 흡수가 잘 되게끔, 고객님 피부가 더 잘 먹게끔 그런 기술력을 사용했습니다.
네. 그쵸?
그래서 크림을 사용했을 때는 이렇게 눈가 주름 개선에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다는 건데, 저는요, 나이가 아직 어려요.
네.
근데 20대부터 눈가가 워낙에 얇다 보니까 잔주름들이요, 생기더라고요.
좋겠다. <laughs> 자랑하네. 오. 네. 그쵸, 그쵸.
20대부터 그랬는데 지금은 30대거든요.
네.
그런데 주름 개선에 도움받아볼 수 있는 기초니까 저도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네. 고객님, 얘는 아이크림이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기초에서 쓰는 크림인데도 눈가 주름의 개선을 도움받는다고 임상이 나왔고, 미간 주름.
아이크림 아니에요. 크림. 맞아요. 미간주름. 이제는 인상을 쓰고 있지 않아도 잡혀있는 게 미간주름.
네.
그런데 꾸준하게 사용했을 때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뭐 특별한 기초를 사용하지 않아도 오늘 만나시는 퀸페이를 사용하시더라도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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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로 고객님. 내가 요즘에 이것저것 신경 쓸 일도 많고 미간주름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laughs> 미간주름이 안 생기시는 분들도 요즘에 하도 미간에다가 막 이렇게 인상을 쓰고, 그리고 요즘에 또 재택근무가 길어지고 아이들도 개학도 늦춰지다 보니까 우리 엄마들이 진짜 계속 계속 주름이 하나둘씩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오늘 그거를 지금 기초에서부터 주름 개선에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고, 그리고 뭔가 내가 피부 자체가 약간 좀 색깔이 좀 변한 것 같아, 거무틱틱해졌어, 그런 거에 대해서 미백 개선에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오, 네. <laughs> 잡혀 있어요. 네. 맞아요.
근데 그거를 되게 예전에는 우리가 그런 주름과 미백의 개선에 도움을 받아보기 위해서는 어떤 라인의 화장품을 쓰셨어요? 되게 고가의 영양 라인으로 가셨잖아요. 근데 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기초인데 지금 전구성을 기능성 라인으로 챙겨드리는 겁니다.
아,
자, 고객님 어떠세요? 저는 일단은 성분 자체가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성분 자체가.
맞아요.
식물에서 유래된 EGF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이게 전구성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전구성 기능성 라인으로 챙겨드리고, 자, 정확하게 스킨이 두 개예요.
두 병 정확하게 가고요.
그리고, 네.
거기다가 로션도 두 병이고요.
그쵸?
거기 넘어와서 이제 세럼까지도 두 병, 크림까지도 두 단지를 챙겨드리니까 완벽하게 두 세트를 받아보시는 거거든요.
네. 그쵸?
그런데 가격 자체가요.
네.
저는 너무 괜찮은 게 앱으로 들어오시면 62,100원에 함께 하시는데 적립금까지 생각하신다면 체감 금액이 5만 원 중반원대밖에 안 돼요.
네. 자, 이 방송을 지금 퀸페이의 최신상의 EGF 기초 세트를 지금 저희요, 4월 거의 뭐 지금 말도 아닌데 4월에 딱 단 한 번.
네네. 거의 초인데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이제는 이 방송을 딱 보시면 4월에 다음에 내가 또 볼 수 있을까?
네.
아니요, 저희 기약이 없어요.
못 봐요. 네.
기약이 없어요. 아예 기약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분들께서는 빠르게 모바일 쪽으로 연결하셔서 이왕 내가 매일 쓰는 기초라면
그쵸.
저는 기능성 라인으로 한번 쫙 한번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기능성. 맞아요. 그리고 저는 또 너무 좋았던 게요. 이 제형감 자체가 너무 쏙쏙 먹어 들어가는 부드러운 제형감.
네. 네.
좀 약간 리치하게 좀 가벼운 제형감인 거예요.
네. 네.
왜 우리가 계절에 맞게 옷을 입듯이요. 계절에 맞게 기초 제품도 저는 바꿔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네.
너무 무거운 것보다는 이제 내 피부가 봄에서 이제 여름으로 넘어갈 때도 조금 더 산뜻하게 발라보실 수 있도록 안티에이징 기초를 선택하시는데 이렇게 사용감까지도 좋은 거 선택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요. 네네. 네. 아니, 보세요, 고객님. 얘가요, 제형 자체가 무거우면 어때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약간 리치하기도 하지만 내 피부에 잘 안 먹는 것 같아. 아무리 좋은 식물유래 EGF 성분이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피부에 안 먹으면 이거 말짱 도루묵이잖아요.
아무 소용없죠.
근데 지금 리포좀 공법이라고 해서 제일 좋은 거는 이런 좋은 성분들을 되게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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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정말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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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게.
쪼개가지고.
그래서 기술적으로 잘게 잘게 리포좀 공법을 쪼개들여서 그게 내 피부에 쏙쏙 먹어 들어가게끔.
맞아요. 그래서 좋은 거고요.
네.
저는 지금 스킨을 바를 때도 스킨이 되게 맑잖아요.
네.
그래서 뭔가 솜에 묻혀가지고 한 번 더 피부결 정리해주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로션을 쓸 때는 뭔가 발랐을 때 느낌이 부드럽고요.
네. 오, 어.
막 흡수가 안 돼서 번들번들거리는 게 아니라 끈적거리는 게 아니라 산뜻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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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뽀송뽀송해요.
자, 우리, 신혜 씨가 저렇게 스킨하고 그다음에 로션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잖아요.
로션이요. 네네.
근데 저는 뭘 사용했냐면 세럼하고 크림을 한번 사용해봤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진짜로 스킨도 안 바르고 바로 세럼부터 발랐어요.
괜찮죠, 근데.
너무 괜찮아요. 근데 얘가 진짜 촉촉하면서도 아니 얘가 너무 금방 흡수가 돼가지고 이게 진짜 성분들이 바로 내 얼굴에 흡수가 되는구나.
들어가나?
그리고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아, 내가 그 정도로 지금 피부 상태가 되게 건조하구나.
아, 맞아요.
아예 정말 이게 건조하면 건조할수록 피부에 그냥 쫙 흡수가 되는 거예요.
꿀꺽꿀꺽 먹어 들어가요.
그리고 마지막 활용정점이 이 크림 있잖아요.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고객님. 제가 피부가 요즘에 너무 안 좋고 막 뒤집어지고 온갖 것 때문에 관리를 또 따로 받을 수도 없는 상황이겠. 그래서 제가 이 제일 긴급하게 응급처치한 게 바로 이 크림이었어요.
크림이요.
크림.
크림을 바르면서 내 피부에 좀 걱정이었던 그 주름까지도 도움받아볼 수 있으니까 그게 너무 좋고요.
네.
진짜 내가 매일 쓰잖아요. 씻고 나와서 쓰죠. 아침 저녁으로 쓰죠.
네.
특별한 케어를 하지 않아도 스킨케어를 통해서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좋은 거고, 식물유래 EGF 크림입니다.
네. 네.
인체 적용 테스트를 다 맞춰서 눈가주름, 미간주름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걸 받았기 때문에 믿고 써보실 수가 있으세요.
네. 네. 자, 4월 10일입니다. 4월 오늘 11일로 다시 한번 생방송 볼 수 있습니까? 아니요, 못 보십니다.
못 봐요.
4월 중에 단 한 번의 생방송으로 챙겨드리고, 자, 완벽 더블 세트 드려요. 근데 그 더블 세트도 그냥 스킨과 그리고 로션과 크림 요게 3병만 드리는 게 아니라 스킨, 로션, 세럼, 크림까지 4종이 가는데 요게 4종이 또 한 완벽하게 더블 세트로 가서 오늘 8종 구성으로 다 챙겨가시는 거예요.
아니죠. 8종. 그러니까 5월에 이제 선물하실 일 또 생기시잖아요. 그때 선물하시기도 너무 저는 괜찮을 것 같고요.
그쵸? 네.
지금 종료 시간 26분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네.
들어오셔서 선택을 하셔야 되는 거고, 4월에는 단 한 번밖에 볼 수 없는 소중한 방송이기 때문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자, 이렇게 생각하시죠. 어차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하시는 것처럼 우리 여자들은 아침에 세안하고 나서 스킨 로션 바르시잖아요.
네. 바르죠.
매일매일 발라야 되는 그 기초라면 이왕이면 식물에서 유래된 EGF 성분이 들어가 있는 전구성 기능성 라인으로 한번 바꿔보시죠. 지금 보약 드시죠? 화장품도 보약처럼 챙겨 드세요. 그걸 지금 자연유래 EGF 성분이 들어가 있는 기능성으로 바꿔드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 저희 퀸페이에서 어렵게 준비했거든요.
네.
이렇게 한번 영상 보시고 아, 성분이 이런 성분이 들어가 있어서 내가 조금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오늘 같은 날은 모바일로 빠르게 연결 부탁드리겠습니다.
내게만 들려줘. Oh, I want to be wonderful. It's time to love. 따뜻한 아침 햇살 아래로 밝게 웃어주던 너, 달콤한 품속 It's love, love, love. 날 깨우지는 말아줘. 어디라도 좋아 저 멀리 날아가 내 손잡고 더 높이 데려가줘. 두근거리는 맘 설레이는 이 밤 아무도 몰래 I wanna stay together. You are so beautiful and you wanna be wonderful. Yeah, 사랑스러운 너 내게만 들려줘. Oh, I want to be wonderful. 조심스럽게 내게 다가와. Wanna be waterfall. 난 또 들켜버릴까. Oh, I want you, I need you, I love you. You are so
보통 EGF 성분이 들어가 있는 화장품들을 찾아보잖아요. 근데 저도 EGF 성분의 화장품을 언제 처음 알았냐면 20대 한 중반 정도 때 제가 EGF 성분이 들어가 있는 화장품을 접했어요.
네.
근데 너무 신기했던 게 되게 비싸서 놀랐어요, 처음에.
네네.
<laughs> 뭔데 이렇게 비싸?
<laughs> 비싸죠.
뭔데 이렇게 EGF 그거 정말 요만한 앰플?
EGF가 들어가면.
요만한 앰플?
네.
그리고 진짜 한 요 정도만한 그 아이크림?
네.
거기에 EGF 성분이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거 되게 좋은 것 같다 해서 가격을 봤더니 제가 그때 20대 중반이어서 그걸 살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부담스러워서. 근데 되게 거기에 대한 그런 로망이에요. 왜 갖고 싶은데 그걸 못 가지면 뭔가 막 되게 막 그것만 신경 쓰이잖아요.
더 갖고 싶죠.
그래서 제가 EGF에 대한 성분은 되게 그때부터 공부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항상 신경 쓰이는 주름과 미백과 탄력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바로 EGF 성분이에요.
탄력까지도. 네.
그래서 우리가 고가의 에스테틱 가서 뭔가 조금 긴급하게 막 응급처치 같은 관리를 받을 때 EGF 성분이 들어가 있는 앰플 한 병 쓰겠습니다. 그러면 가격이 또 추가돼요. 그리고 뭔가 내가 화장품에서 아, 나 여기 피부가 조금 상태가 안 좋아서 그러면 그 세일즈맨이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한번 요거 한번 써보세요. EGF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가격 보면 기절초풍. 근데 지금은요, 고객님.
일단은 저도 이제 40대 친구들이 많거든요.
네.
근데 그 친구들을 보면 크림에 대해서 돈을 안 아껴요. 왜냐하면 내 얼굴에 바르는 거고 내가 그거를 발라서 피부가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안 살 이유가 없대요.
그러면은, 그쵸.
내가 지금 이거 크림 하나 때문에 돈을 아낄 일이 없다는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피부는요, 고객님, 제가 항상 저는 이미용 방송을 하면서 말씀드리는데 저 지금 시계 하나도 안 차고 반지 하나도 없어요.
피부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피부가 되게 좋잖아요. 고가의 반지 필요 없어요.
그냥 빛나니까. <laughs>
명품백 다 필요 없어요. 그냥 피부가 그냥 내 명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피부 관리에 가장 많이 신경 쓰셔야 될 때가 바로 지금 같은 환절기 시기입니다. 왜냐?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 무진장 커.
아우, 심하더라고요.
일교차가 너무너무 심해요. 그리고 여기에 따른 그 변화는 바로 우리 피부한테 직격탄을 쏩니다.
반응을 해요. 피부가 바로 반응해요.
어머, 내가 지금 봄만 되면 그래, 나 피부가 상태가 너무, 가을만 되면 피부가 너무 안 좋아 하시는 분들은 이게 어쩔 수 없이 환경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지금 미세먼지가 맑은 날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희 환절기 피부 고민을 보면 거의 대부분의 여성들이 똑같아요. 건조해요.
아,
그리고 뭔가 거무틱틱해요. 피부는 왜 이렇게 또 처져요. 요즘에 처질 수밖에, 기분도 처지는데 피부도 같이 처지죠. 그리고 또 하나, 얼룩덜룩해요.
맞아요.
주름은 더 깊어져요. 자, 이런 것들이 대체적인 여성들의 피부 고민이었다면, 자, 그거를 어떻게 해결해주냐. 자, 특허 기술이 적용된 식물 유래 EGF 성분이 한번 들어가 있는 걸 써보시면 어떨까요?
이거죠.
전구성 식물에서 유래한 EGF와 FGF 추출물을 사용했습니다. 이거를 고가의 크림 한 병에만 들어간 게 아니라 전구성, 스킨.
맞아요. 스킨, 로션, 세럼, 크림 전구성, 그리고 오늘 가는 8병 전부 다 들어있으니까 어떤 거 하나만 썼을 때 도움 받아보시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바르시면서 그 기분을 다 느껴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내가 이걸 발랐을 때 정말 그냥 내가 일반 썼던 그 기초와 다르다는 걸 느껴보실 수가 있는 게 저는 제형감에서부터 너무 깜짝 놀랐거든요.
네. 제형감이.
제형감이 흡수되는 것도 너무 좋고요.
네. 네.
너무 부드러워서 리포좀 공법이 특허받은 기술이 사용이 됐습니다.
왜 흡수가 잘 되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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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네.
그래서 흡수도 잘 되죠.
네, 네.
사용감도 봄철, 여름철에 또 쓰기가 너무 딱 좋은 거예요.
그쵸, 그쵸. 자, 보세요. 제가 손등에다가 크림은 조금, 아니, 로션을 되게 많이 짰어요, 일부러.
<laughs> 많이 쓰셨네요.
제가 하면서도 되게 놀란 거예요. 어머, 너무 크림을 많이 짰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자, 보세요. 흡수되는 거 보세요.
아,
흡수되는 거 보세요. 지금 제가 이렇게 해서 너무 많이 짰어 해서 나도 실수한 줄 알았는데 이 흡수되는 거 보고 기절했어요.
놀랐잖아요. 하고 나서.
너무 놀랐어요. 완전 기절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는 크림입니다. 왜 모든 기초 중에서 가장 비싼 라인을 꽂으라면 크림이에요. 크림이 제일 비싸요. 뭐 세럼, 앰플 이런 것도 비싸지만 저는 항상 크림에다가 고용량을 넣기 때문에 크림 라인이 제일 비싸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이 크림이 요물인 게 뭔지 아세요?
그쵸.
저 아이크림 안 샀어요. 따로 안 샀어요. 왜냐? 얘가요, 크림 한 번만 바르면 눈가 주름, 미간 주름의 개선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아이크림을 아예 놨습니다. 자, 제가 발라볼게요.
네.
이게 크림이에요. 크림의 제형도 제가 아까 전에 아이스크림 살짝 얼려서 녹은 샤베트 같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요즘 같은 이런 날씨에 이런 제형이 딱 맞아요. 그거를 살짝 제가 눈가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네.
눈가에 딱 올릴 때도요, 그렇게 많은 양을 안 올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전체다가 제가 아까 전에 실제로 집에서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렸잖아요.
네네.
세럼 바르시고요. 맨 마지막 단계에서 전체적으로 얼굴에 크림을 도포하시고, 그리고 신경 쓰이는 이런 눈가 주름, 눈밑 주름, 그리고 웃을 때마다 이렇게 까치발 주름이라고 생기죠. 이런 거에다가 밑에다가 한 번 더 레이어링 하세요. 그리고 또 어디다 신경 쓰세요? 미간. <laughs> 미간도 요즘 인상 쓰지 마세요. 그러니까 인상 쓸 일은 많지만 인상은 굳이 쓰지 마세요. 그냥 웃고 계세요. 어차피 이거는 시간이 해결해 주는 일이기 때문에, 그 대신 우리가 튼튼하게 뭔가 기초 체력을 키우듯이 우리의 피부의 기초 체력을 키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눈가에 한 번 더 레이어링 했어요.
아, 아이크림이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아이크림 안 발랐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나는 크림 기초화했을 때 마지막 단계 크림을 바르라고 해서 크림을 바른 건데 얘가 뭔가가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네.
그거를 저희가 말씀만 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실제로 저희가 인상을 받았고요.
그쵸? 네.
지금 보여드릴게요. 크림을 발랐을 뿐인데 눈가주름 개선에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저는 사실 나이가 30대가 되면서 눈가주름이 더 자글자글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관리를 안 하면 난리가 날 거 아니에요.
아유, 40대 돼봐요. 이제 난리 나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꾸준하게 바르는데 이렇게 뭔가 팽팽해진 느낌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으실 거고요.
네. 그쵸?
눈가주름뿐만이 아니라 미간주름이에요.
네.
여긴 조금 더 깊죠? 진하죠?
네.
보이시죠? 그런데 이렇게 좀 옅어진 걸 눈으로 확인되십니다.
네.
이걸 꾸준하게 사용해 보신다면 어떤 크림 부럽지 않게 사용해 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지금 종료 시간 17분 안에 들어오셔야지 이러한 것들을 경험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자, 4월 중에는 다시는 보실 수 없는 생방송이에요. 4월 중에 딱 한 번의 생방송으로 안내해드리고, 그게 지금 종료 시간 17분 정도만 안내해드립니다.
네.
자, 다시 한번 구성을 안내해드리면 저희가 완벽하게 더블 구성으로 보여드려요. 근데 보통 기초가 스킨과 로션과 크림만 보여드리는데 여기에 또 세럼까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쵸?
스킨 2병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로션이 2개가 또 들어가요.
두 병, 그리고 더블이죠.
그러니까 완벽하게 더블 더블이죠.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 계속 이어지는 게 세럼도, 그죠?
세럼도. 정말 아까 선배님도 말씀하셨지만 세럼도 너무 좋아요.
네. 네.
그 제형감부터 마음에 드실 거고 세럼도 두 병이요. 크림까지도 두 단지를 보내드리니까 선물하셔도 좋고요.
네.
아니면은 고객님 갖고 계시다가 계속